내가 보고 왔다니까 길을 어딘지. 뭐 잘 보고 왔지?
어, 완전.
아니면 다시 저기로 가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.
그러게.
그래, 일로 가면 끝인데 이제. 어, 뺑 돌아왔지. 야, 일로, 일로 가면 바로 들어가니까. 병원 앞, 먼저 병원 해가
어, 맞네.
일로, 일로 가면
그거는 배로 된 거 파는 거. 아, 나 이번 출구에 있어, 지금. 이번 출구.
일로? 응. 와, 복잡하다. 공갈 호떡이네.
금방 안 되면 다 모르겠네. 아니, 매일
아, 우리 아영이래. 아.
많이 바쁘다. 알았어. 어?
뭐에 꽂혔는 뜨개질 모자?
약간 책 나오게. 실 사주나는 무슨 이 뭐는 비싸서 못 사지. 뭐 아니야?
또 밀어내야지.
아까 있었잖아 왜?
국제시장 그런 분위기다, 그죠?
아, 여, 여기다 여기다.
와, 엄청나네.
아, 이거 땅콩, 땅콩.
안에.
이거 나왔더라.
어?
땅콩 오십 개인가 뭐. 아, 저 이거 사십.
이십오 개 삼천 원.
마흔다섯 개 오천 원. 땅콩빵 우리가 여기 딴 데 있겠나? 사가면은
응.
나는 땅콩, 난 땅콩빵을 사야 될 것 같아.
사세요.
우리 남편이 땅콩 좋아하니.
어.
떨어지면 안 됩니다. 여기는 못 찾습니다.
사람이 많아가지고. 다 뜨신 거예요.
여기서 원래는 패션상으로 좀 귀여운
아니, 여기 있어.
응. 부평시장 이런 느낌도 나고. 어.
가야 되잖아.
그러니까 깡통시장 옆에 막 하는데 그런 느낌도 나고 그보다는 규모가 크네.
이 집에 손님이 많네. 싸나?
아니, 한두 명 있으면 또 우리가 쓰고 우리가 제가 삼 서있어 봐요.
어, 아, 아, 개꾼들이 왔는 것 같아.
줄 서는 집이 좀
대구 모자점. 여기 하나씩 다 사는 분위기다. 그죠? 요 언니들. 샀어?
맛을 보세요.
아니야, 아니야.
그래도. 자, 봐봐. 빨리 한 개씩.
먹어야 되나?
여기 이게 유명하다 합니다.
아, 그래?
아, 그래?
예.
유명한 거 맞아? 어, 땅콩이 딱 눈에 보이게 들어있네.
몰라요. 들었어요.
땅콩이 그대로 들었다. 음.
음, 좀 다른 게 이거다. 땅콩이 한 개가 들어있네.
난 네 개.
땅콩이 통째로 들어있다는 게 좀 다르다.
몰랐냐오?
아니, 여름에 따뜻한 거 신고 운동하면.
주말에 오면 못 와, 엄마. 오늘 사람이 많네.
여기 떼수건이 많이 있는 이유가 뭐지? 공장이 있나?
그런가 봐요.
어? 떼수건을 많이 팔.
부산에서 시장을 안 가는 여우니까 시장에 신기한 게 너무 많다.
근데 부산보다 훨씬 손님이 많대 여기 지금. 엄청 인구 밀도가 부산 요즘 남포동 나가봐 썰렁하거든.
맞아요. 요새 국제시장 사람 없어요.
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다니는 거죠. 한 세 배, 네 배로 많다.
음, 그러니까요.
부산이 경기가 더 안 좋다는 말이.
나오면서 발견한 거죠.
한 십일 개월.
아니요?
예.
그 전에 발견한 건가? 그치?
그 젊은 사람들은 다 쿠팡으로 시키고. <laughs> 어.
그러니까요. 그,
그다음에 신세계 롯데 가면
어.
그러니까.
그래서 우리 지하 한번 가보고 없으면 일로 다시 오자 이랬지.
거기도 광복동에도 그 서- 롯데백화점에 사람 많고.
이 길로 가기 전에.
음.
이것도 수입 제품도 팔고, 떼수건 많이 팔고.
응. 작년에, 작년에도 작년에, 작년에. 근데 저는 구천, 구천팔백에 구천구백 뭐 그랬더니 우리 엄마 옆에 이제 친구들이 나 이거 작년에 너무 짜증나서 칠천 원 한다고. 그래요.
세 개, 네 개 넣어야 될까요?
<laughs> 여기서 뭔가 먹어봐야 되나? 자몽주스 맛있어 보인다 근데.
그냥 크게 제가 우리 집에 크게 딱 맞지 그죠?
맛있어 보인다.
네.
그죠? 어. <laughs>
엄청 푸짐하게 준다, 진짜.
어, 그래, 그러니까.
난 메이크인 줄 알았어, 쟤.
이 집도 손님 많네. 뭐 파신?
생각만 해.
아, 아 여기. 원 플러스 원이. 삼각만두.
응, 저거. 아, 반찬.
어. 음, 뭐가 레파토리 많다.
그건 뭐겠다.
와, 저 은행나무 좀 특이하다.
오, 담아놨던 걸 여기죠?
앞에 은행나무 특이하다, 그죠? 머리가. 은행 머리가 특이하다. 이불하고 한복을 도산매.
저쪽은 과일인 것 같아. 종목은 저기 여기 여기 과일 이불 한복 위로 올라가나?
아유, 엄마 진짜 이 층에 못 가겠다.
옷가게 옷가게.
가볼까? 엄마는 이런 시장에
그러면은.